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이렇게 꽈리고추를 이용해 가지고 반찬 세 가지를 땀 뻘뻘 흘리면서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. 네, 요거는 제가 이제 소고기보다가 돼지가 요즘에 맛있더라고요. 돼지 사태를 삶아서 이렇게 쪽쪽 찢어서 이렇게 꽈리고추랑 졸여봤고요. 그리고 요거는 다 아는 이렇게 멸치, 중멸치를 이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볶아봤어요. 네, 요거는 감자. 요즘에 감자가 맛있더라고요. 감자를 3개를, 저 주먹만한 거 3개를 이렇게 껍질 까가지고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썰어가지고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서 그래서 이렇게 꽈리고추랑 한번 이렇게 졸여봤답니다. 네, 이렇게 요즘에는 이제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선선해가지고 이렇게 땀 흘린 만큼 약간 이렇게 짭조름하면서도 달짝지근한 요런 요리를 아침에 만들기 좋아요. 그리고 저녁에도 선선할 때 주방에 창문 열어놔 놓고 이렇게 만들면 좋은데, 저는 그냥 갑자기 이렇게 생각이 떠오르면은 이렇게 반찬을 만들어요. 그래서 우리 집 식구들도 먹고 또 누구도 주고 그렇게 한답니다. 그래서 요즘에는 꽈리고추가 요즘 조금 싸진 것 같아요. 꽈리고추가 엄청 비쌌거든요. 비싸기도 하고 꽈리고추가 좀 매워서 저는 팔팔 끓는 물에다가 꽈리고추를 이렇게 꼭지를 떼서 소금물에다 살짝 데쳐서 건져서 물에다 조금 담궜다 건졌어요. 우리 집 식구들은 그렇게 매운 걸 안 좋아해가지고 저 나름대로 그렇게 만들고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요즘에 돼지고기 마트 가면은 좀 세일하거든요. 그러면 돼지고기를 덩어리째 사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삶아요. 술 좀 넣고 이렇게 삶아가지고 이렇게 쪽쪽 찢어요. 찢어가지고 이렇게 해도 되고, 안 그러면 찢기 싫으면 그냥 칼로 이렇게 잘게 썰어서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. 요즘에 돼지고기에 푹 빠졌답니다. 네, 그리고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, 감자조림. 감자조림을 이렇게 해도 되고, 안 그러면은 빨갛게 고추장, 고춧가루 넣고 졸여도 괜찮거든요. 이렇게 해서 감자를 일단은 반달 모양을 썰어서 물에 담궈 놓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당근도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좀 해서 같이 곁들여 봤어요. 일단 팬에다가 먼저 그 간장을 2스푼 하고요. 물 1스푼 하고요. 그리고 마늘 찧어 놓은 거, 간마늘 그거 하고요. 그리고 이렇게 올리브오일, 식용유를 해서 같이 이제 이렇게 감자를 살살살살 볶다가, 그리고 이제 물을 조금 넣어요. 물 한 2스푼 정도 넣어가지고 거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소금물에 데쳐 놓은 꽈리고추를 적당하게 썰어서 같이 이렇게 졸여주면은 아주 달짝지근하면서 짭조름한 그런 간간한 밑반찬, 감자조림이 되겠습니다.
이렇게 해서 세 가지를 만들었어요. 세 가지. 네, 지난주에는 반찬을 네 가지를 만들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를 지금 주방 앞에서 졸였답니다. 네, 이렇게 해놓으면은 좀 먹을만 해요. 네, 이렇게 해서 김치랑 물만 있으면은 밥 한 끼 뚝딱 먹을 수 있겠죠. 네, 우리는 이렇게 반찬을 조림도 해 먹어야 되고 찌개도 해 먹어야 되고, 근데 오늘은 조림을 3종 세트를 이렇게 만들어 보았답니다.